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5시 파란색 저그 thalasin 손형빈 선수, 그리고 11시 빨간색 토스 Emperor 김종익 선수입니다. 대각 차례가 나왔네요.
저는 오버풀 시작.
네.
토스는 기본적으로 pylon search인가 보니까 포지 더블이겠죠?
토스는 그렇죠. 그렇습니다. 포지 더블.
포지 더블의 two search 정석입니다. 오프닝 잘 만든 것 같아요. 오프닝 좋아요.
네, 이번에 오프닝
우리 어진씨가 만들어줬죠.
네, 그쵸.
조금 지난번보다 조금 짧아서 제 흡연 시간이 조금 줄었다는 거 좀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다들 <laughs> 이 대기 시간에 다들 그렇게 피고 오시더라고요.
네, 네, 흡연 시간이 조금 줄었습니다.
네. <laughs>
저그는 옆에 12옆, 오버풀 이후에 옆멀티를 먹었고요.
그렇습니다. 앞마당은 깔끔하게 이제 probe가 방해를 할 것 같으니까 포기하고 삼룡이 쪽에 hatchery 올라갔고요. 토스는 넥서스 먼저 지었습니다. 뭐 대각이니까 이렇게 해야죠.
오버풀 상대로는 13, 넥 13 포지를 해도 죽지 않습니다.
네. 포토 위치가
저게 이제 포지 지키는 심시티죠.
이 포지 아래 짓지 않고 이렇게 위쪽에 짓네요.
혹시 모르게 위에 딱 붙어서 쌩 까지면
네. 아, 포토를 조금이라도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중간쯤에 이렇게 짓는 게 낫겠군요.
네, 그것까지. 네. 토스가 여기서 선택인데 16대 보통 가스를 지을 수도 있거든요.
네.
선가스를 하고 pylon을 지어도 되는데 일단은 16개 pylon으로 뚫었습니다.
네.
이러면 zealot을 조금 찍을 건가 봐요.
자, 저글링 한 마리는 그냥 희생을 하면서,
넥서스를 보겠다.
네.
토스는 zealot을 찍고 가스 달았습니다.
자, 링 6마리까지 나왔고요.
역시 thalasin 선수의
히드라드.
히드라덴, 우리가 모두 예상할 수 있었던 그 빌드.
그렇습니다. 이 선수가 지금까지 토스전 한 거 전부 다 973이긴 했어요.
그쵸?
최소 제가 본 방송 경기는 전부 973이었습니다.
그쵸? 티어 방어전 할 때도 보면 토스전 4경기 전부 다 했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자, zealot 한 마리. Probe zealot.
일단 올인까지는 보긴 했는데 그래도 뛰었습니다. 근데 저그도 이게 아까 overlord로 zealot이 뛰는 거 봤는데 그러면 ling으로 이 zealot을 막을 준비를 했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요.
네. 아, 드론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자, 최대한. 오, 오, 오!
오, 그래도 깔끔하게 빵kill로.
아, <laughs> 깔끔한가요, 방킬?
아, 너무 저그 입장이었나요?
<laughs> 네, 그쵸.
역시 토스 중심의 설.
<laughs> 안타깝죠. <laughs> 자, zealot은 일단은 빵킬로 잡혔는데, 저그 입장에서는 드론도 한 마리도 안 잡혔기 때문에 지금 기분이 좋아요.
그쵸. 지금 overlord가 본진을 들어갔는데 stargate 올라간 것까지 보면 그냥 계획했던 거 그대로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네. 아, probe는 서치가 안 됐기 때문에 그래도 예상을 할 수는 있지 않습니까? 이 thalasin 선수가 매번 973을 했기 때문에.
자, 알고 있을 거예요. 사실 그리고 5분 10초, 5분이 넘어갔기 때문에 ling 발업이 안 된 거를 아까 대충 볼 수 있었을 거거든요.
네. 네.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죠.
Zealot 추가로 나갑니다.
근데 이게 뛰는 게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마 지금 찍힌 게 히드라일 텐데 이 zealot이 깔끔하게 먹히는 순간 토스는 평생 할 게 없어집니다.
그쵸. 포토도 지금 이제 올라가는데,
근데 이게 갈리면 조금 괜찮을 수 있어요. 일단 투적에서 갈렸어요. 못 뛰죠, 저그는.
자, 302 쪽에서, 아, 드론을 또,
이게 굳이 드론을 쫓아가지 말고 히드라랑 싸워줘도 되는데
아, 그쵸. 그렇습니다. 투질럿이 이러면 또 그냥 죽었죠. 또 노킬다이에요.
이러면은 사실 저그 입장에서는 너무 편하거든요.
아, 그쵸. 아니, zealot 또 한 마리는 그냥 돌아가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아, corsair도 잡혔어요.
집중을 못하네요, 이 선수가.
아, 김종익 선수.
그러니까 원래라면 저그가 지금 이 상황에서 히드라를 좀 덜 찍고 앞에 건물만 깨고 운영해도 되는 상황인데 이 선수는 SD를 모릅니다.
네. 와,
SH밖에 몰라요.
그렇죠. 이 선수 한 번 막히면 두세 번 계속 갑니다.
그렇죠. 이게
아, 바로 가나요? 바로 가나요? 근데 지금 추가 포토가 완성이 되면서 살짝, 그렇죠.
그래도 지금 토스가 할 수 있는 게 사실상 캐논 짓는 것밖에 없거든요.
네. 맞습니다. 자, 김종익 선수, 누구의 수제자죠?
보통 이게 수주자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민성현밖에 없긴 한데
<laughs> 네.
왠지 민성현일 것 같은데.
네. 아, 이거 지면은 이제 수제자 탈락이라고요?
또 한 명의 유기자가 나오겠구만요.
아, 질럿 또 서있다가 그냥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토스가 이걸 막고 싶으면 templar를 찍으면 사실상 밀릴 확률이 되게 높습니다.
아, templar. 근데 살짝 무리거든요. 이것도 히드라? 조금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까지 무리해줄 필요가 있나요, 저그가?
그쵸. 조금 있으면 templar mana도 차요.
이러면 templar 찍은 게 오히려 좋아졌죠?
그렇죠? 어느 정도 소모를 또 했기 때문에, 과감하게 취소를 했죠. 추가로 짓던 포토.
취소할 거는 아니, 지금 corsair가 지금 한시로 나갈 게 아니라 한 개 더 찍었으면 지금 상대방 larva에서 뭘 찍는지를 봐야 되거든요?
네.
일단 적어도 드론을 찍습니다.
아, 난 templar가 mana가 다 찼고 안전하다고 판단을 해서 포토는 취소를 한 것 같고요. 결과적으로는 괜찮은 판단이었죠?
이게 사실 원래라면 취소를 안 하는 게 맞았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templar mana도 차고 하니까 과감하게 취소했던 게 오히려 도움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러면 민성이 형 제자리를 잃진 않았어요, 이번에는.
<laughs> 지금 스승님이 지켜보고 있거든요. 지기만 해라 진짜. 아,
이러면 토스가 시간을 꽤 많이 벌었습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제가 근데 thalasin 선수의 토스전을 이 이후에 경기를 본 적이 없어요. 항상 끝났기 때문에.
저도 일단 lair가 굉장히 어색한데 지금.
네.
아, 네, corsair가 또 죽었네요, 이거.
아, 커세어 자꾸만.
사실 corsair로 뭘 하려고 하기보다는 그냥 상대방이 larva에서 뭘 찍느냐를 봐야 되는데,
네, 히드라 계속 나옵니다. 해처리는 5 해처리.
드론을 어느 정도 채워놓고 다시 5hatchery 히드라.
네.
되게 무난하게 lurker까지 나오고 쫄져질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자, thalasin 선수의 lair 운영 기대가 됩니다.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굉장히 궁금해요. 이후의 운영도.
그리고 그쵸.
질럿은 약 한 부대.
이게 좀 있으면 방어까지 될 거거든요. zealot이.
자, 공발질 다시 한번 삼룡이 쪽으로 달려가죠.
이런.
사실상 초반에 달렸던 질럿들은 전부 다 노킬다이를 했기 때문에 과연 이번 공격.
그쵸.
아, 근데 질럿이 뒤쪽에 세 마리가 나뉘었고,
이거 이러면 안 됩니다. 토스도 살려와야 돼요.
그렇죠. 지금 히드라가 꽤 많은데 여기 와서 히드라 이렇게 조금 잡는다고.
이게,
드론은 그래도 두 마리. 아, 근데 이 정도 피해로는 안 됩니다. 히드라 여전히 많고요.
이게
토스는 또
이러면 저희가 준 기회를 토스가 또 차버렸죠?
근데 또 나갑니다. 질럿이.
아니, 이게 zealot을 계속 잃으면 기회가 점점 없어지는 거예요, 토스는.
왜 또 나가죠? 맞습니다.
일단 zealot 다시 백해야죠.
방금도 그 3멀티에서 드론을 점사하기보다는 히드라를 최대한 줄여주는 싸움을 적어도 했었어야 됐을 것 같거든요.
네. 그렇죠. 이렇게 나뉘었던 zealot들이 조금 전투에서 손해를 봤죠. 나누지 말고 그냥 잘 싸웠으면은 조금 더 이득을 봤을 것 같은데.
그렇죠. 삐져나온 히드라만 갉아먹고 살리는 식으로 해서 후속타랑 합쳐서 나왔으면 지금 dragoon 찍었으니까 꽤 강력한 한타가 나왔을 텐데
네. 네, 그렇죠. 이제 lurker 준비하고 있습니다. thalasin 선수.
토스가 지금 이 타이밍에 가스가 이렇게 남으면 원래 안 되거든요. 지금 가스를 부지런히 써야 됩니다. 토스도.
네, 그러네요. 가스가 많이 남네요.
사실상 저그전은 가스 쓰는 싸움이라고 해도 무방한데
네. 자, 일단 옵저버 서리 완성이 돼 있습니다. 옵도 조금 있으면 나오겠고요. 이거 포토 하나는 그냥 깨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dragoon들이 너무 너무 지금 돌고 있죠.
그러게요. 아니면 에그라도 깨던지.
빨리, 네, 그쵸. 아, 그쵸. 에그를 깨서 조금 자리를 넓히는 게. 아, 이 zealot들이 근데 돌린 애들이 한 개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최소한의 인구수 채워주는 역할이라도 해야 되는데
근데 그래도 인구수는 토스가 110 살짝 앞서고는 있습니다.
근데 이 정도 앞서는 걸로는 업글이 많이 앞서지 않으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은.
저그는 01업, 토스는 공방 1업입니다. Templar mana는 많이 잘 모아놨어요. 거의 full mana.
그래도 어찌됐건 저그가 지금 엄청 부유한 상황은 아니고 드론도 지금 보면 멀티당 한 8마리에서 9마리 정도밖에 붙어있진 않아서
그러네요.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토스가 2병력 지금 병력 잘 모았거든요. 2병력 기반으로 3멀티 먹으면서 센터 잡고 운영해도 크게 지금 자체는 불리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사실 아까 잃었던 zealot들이 여기에 합류를 했다면 정말 어마어마한 병력이거든요.
그쵸. 그러면 밀 수 있는 병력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 딱 토스가 3멀티 먹으면 좋은 사이즈거든요. 네, 딱 먹네요.
네. Overlord가 보고 있지만 삼룡이 가져갑니다. 자, 적어도 일단 위쪽으로 움직이는데요. 3시 쪽 언덕 멀티를 완성시켰습니다.
이러면 사실상 토스는 저 3시 쪽, 아니, 그 12시 쪽 멀티 기반으로 해서 버티면서 운영해도 됩니다.
네. 아, 근데 이 돌리는 히드라들이 지금
저 overlord 하나 따라갈 필요가 없거든요, 지금.
삼룡 이제 포토 짓고 있는데 병력이 전혀 모르고 있어요, 지금.
오, 그래도. 근데 들어가면 이 병력 그대로 먹을 수 있긴 하거든요.
네, 그쵸.
자, 넥서스를 점사를 합니다. 이거 그냥 취소하고, 그쵸, 다시 짓는 게 낫죠?
그렇죠. 요거는 요 정도 히드라를 잡을 수 있으면 한번 취소하는 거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네. 네. 히드라 거의 두 부대였나요?
대신 두 부대?
네.
네, 그쵸. 한 두 부대. 네, 요러면 토스는 지금 취소했던 요 멀티랑 12시 멀티 동시에 가져가면 됩니다.
네. 9시 쪽으로 왔는데, 9시.
이게 9시를 먹게 되면 동선이 좀 길어지거든요.
그렇죠. 어쨌든 9시 쪽 먹었고,
네, 12시까지 먹고 투멀티 한 상태에서 그 앞쪽 언덕에서 버티면 저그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 현재는. 저그 선수는 지금도 드론을 채울 생각이 없어요. 지금 하이브에 defiler mound 올라가고 있는데 업글도 토스가 지금 01업, 방 2업 잘 찍어줬고, 사실
네. 네. 이제는 인구수가 꽤 많이 벌어졌죠?
지금 그냥 드랍발로 밀면 밀릴 것 같거든요?
네. 자, 저글링 또 두 부대 정도
그렇죠. 이게 지금
가는데,
그냥 스무스하게 밀리겠는데요?
네. 그쵸. 9시는 여차하면은 그냥 또 취소해버리고,
그렇죠. 이게 토스 선수가 딱 중요한 타이밍부터 소모를 안 했어요. 소모 안 하고 잘 모아서
네. 아, 스톰 잘 들어갔고요. lurker 뭉친데 한 번 더. 자, 옵저버가 근데 아래쪽으로, 아래로 와야죠.
지금 옵저버도 살아있고, 옵저버가 조금 아래로 와야죠. 아래로.
Lurker, observer!
너무 많이 긁히는데요. 집중해야 됩니다. 끝낼 수 있거든요, 지금.
네. 그쵸. 굉장히 많습니다. 토스 병력.
어우.
저그는 ling과 lurker 소수 있고요.
근데 이거를 지금 다 잃으면 또 토스 안 돼요. 이거 지금 링에 잡히면 안 됩니다.
네. 자, zealot이 추가가 좀 돼야 될 것 같은데, 이제 나왔고요.
이거 최대한 살리면서 저 zealot이랑 합류를 해야죠.
네. 네, 스톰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자, templar.
저 그대로 살려서 뒤에 후속 병력 같이 오고, 셋이나 3멀티 쪽으로 가면 저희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네. 네. 자, 삼룡이 완성됐고요.
토스는 이러면서 그냥 12시 그대로 지어도 돼요. 이게 3시를 지금 토스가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네, 안 가네요, 셋이를.
사실 안 가도,
그쵸? 앞마당이 밀린다면은.
네, 저그가 defiler mound가 아까 올라갔는데 지금 저글링 찍느라 defiler를 뽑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뒤늦게 또 lurker 변태를 하고 있는데 병력이 없어요, 저그.
아, 옵저버라도 좀 끊어줬으면은 시간을 벌었을 텐데, 아, 앞마당이 밀립니다. 손형빈 선수.
탈라신,
아, 근데 자기 옵저버를 templar가 지져버렸어요.
오, 옵저버가. 아니, 근데 사실상 여기서 저 챔버만 깨도 토스가 이득입니다.
그렇죠. 이미 앞마당.
이거 그래도 민성이 형이 잘 가르쳐줬는데요?
네.
굉장히 잘하십니다.
<laughs> 동생 하나 지켰네.
게임을 지면 동생도 아닌가요? 제자도 아니고?
<laughs> 아, 게임을 지면은 혹시 손절당하나요?
민성이 형한테 배우면 안 되겠다.
<laughs>
저 민성이 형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 앞마당이 근데 또 은근슬쩍. 자, 근데 병력이 인구수가 110대 47.
아, 난 이거는
네, 많이 벌어졌죠. 2배 이상.
토스가 언제, 토스가 언제 끝내주느냐 싸움입니다.
네. 이거 아칸도 3마리. 이야.
어,
아칸 3마리.
잘하네요. 12시까지 이미 지어놨고
네.
어차피 템 쓰기 어려우면 그냥 아칸 찍어서 오면 됩니다.
네. 자, 이제는 앞마당 확실하게 밀리겠죠. GG.
이제.